자, 이번엔 이중고리, 예, 이중고리, 뭐 토끼귀 매듭, 이중고리 매듭 또는 그 수갑, 음, 수갑, 뭐 포승줄로 활용할 때 뭐 포승 매듭 용으로도 할 수 있는, 자, 이중고리 매듭 한번 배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예, 고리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주고요. 그죠? 여기서 하나 겹치고, 예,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하고, 겹치진 한쪽 귀를 이렇게 감아주고, 그죠? 이렇게 감아주고, 그 이쪽 귀를 또 이렇게 감아주고, 자, 그리고 이렇게 슥슥 당겨줍니다. 예, 귀를 그대로 유지하고, 예, 당겨줘요. 예, 이렇게 당겨줘요. 이렇게 귀를 당겨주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자, 볼까요? 예, 당겨주면 이렇게, 예, 이렇게 토끼귀가 두 개 나왔죠? 예, 토끼 매듭, 이중 고리 매듭. 예, 이렇게 각 조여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 당기면 이렇게 쪼아지겠죠? 이렇게. 예, 포승할 때도 이렇게 활용하고, 예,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자, 이거 풀 때는 그냥 이렇게 당겨주면 풀립니다. 예. 그리고 요걸 좀 더 쉽게 하려면 그냥 이렇게 귀 두 개를 잡아 가지고, 어, 그냥 이렇게 뭐 묶어주는 방법도 <laughs> 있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묶어주면, 어, 이것도 뭐 간단하게, 어, 중간에 요거 매듭이 아까 두 가닥인데 지금 한 가닥밖에 안 되죠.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되고, 어, 이렇게 당겨주면 그냥 풀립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견고한 방법은 이렇게 손에다가 한 바퀴, 두 바퀴, 한 세 바퀴, 네 바퀴, 한 다섯, 여섯 바퀴 정도 감아주고, 어, 줄 한 가닥을 아래쪽으로 통과. 그죠? 이렇게 통과. 그리고 이 줄도 이쪽으로 통과. 이렇게 통과하면 이 통과 나온, 양쪽으로 나온 이 두 가닥을 이렇게 당겨줍니다. 당겨주면, 그죠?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면, 이거 지금 몇 가닥이죠? 아까 한 가닥, 두 가닥, 이건 네 가닥 됐네. 그죠? 이렇게 모양을 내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꽂아주죠. 그죠? 그죠? 어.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음, 토끼가 생겼죠. 그죠? 어, 고리. 그죠? 아까보다는 여기 가닥수가 늘어나가지고 더 튼튼하겠죠. 그죠? 어, 이렇게 쪼을 수도 있고, 또 풀 때는 그냥 이렇게 당겨주면 돼. 그냥 풀립니다. 네, 오늘은 이중고리 매듭법이었습니다.